저는 민족전대 정문 앞에서 20년간 까치통닭을 운영해온 민족가치 주인장 문흥주입니다. 제가 그동안에 막 여러 부침이 많았지만 그 중에서 AI 있었고 조류독감도 있었고 또 겨울방학도 마찬가지죠. 두 달 넘게 이렇게 학생들 없이 장사를 해야 되니까 코로나 때가 참 제일 좀 고단한 것 같습니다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렇게 배달을 이렇게 포인트로 했던 게 아니니까 홀을 치킨집이지만 배달보다 이렇게 홀 중심으로 이렇게 한 20년 그렇게 해왔어요. 치킨집인데 그러니까 더 타격이 크죠. 전부를 잃은 거죠. 물 반 고기 반, 그거보다 물 10%, 고기 90%, 넘어져도 사람 코에 자빠지는 그 정도, 거의 인파였죠. 인파. 사람 파도. 정말 그랬죠. 그때 감염병 생겨가지고 이게 나라의 명령을 받은 거잖아요. 자영업자들은 9시까지, 10시까지, 그 이후로 포장 배달만 이런 영업 제한을 받고 있는데 건물주나 집주인들은 원래 기존의 세를 똑같이 받고 있어요. 우린 나라에서 힘드니까 손을 내밀었고 우린 국민이기에 나라의 손을 잡아줬어요. 그러면 건물주도 좀 강제성을 띠더라도 공산당은 아니지만 지금 재난 상황이잖아요. 그러면 건물주도 엄연히 대한민국 국민이고 그러면 20%가 됐든 30%가 됐든 당신들도 좀 감수해라. 그런 아쉬움이 있었죠. 버는 건 없는데 세는 그 전에 계약했던 그대로. 그게 참 형편성이 너무 맞지 않나. 우리 아이가 마스크 안 쓰고 다시 학교로 돌아가는 그게 제일 바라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세월호 아이들 그 영상들도 하루에 한 번씩은 꼭 그 스크린을 지나가요. 왜 그런 사건이 벌어졌는지 규명도 되고 다시는 그런 사건이 벌어지지 않게끔 규제 장치도 또 단속을 하고 그랬으면 하는 게 제가 또 이 가게에 있는 목적이기도 하죠. 돈보다 더 소중한.